그렇다면 어떻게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새 사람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물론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고 거듭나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다 아멘이시죠? 상식이고 기본입니다. 이 명백한 진리와 함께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변화가 되는 방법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말씀이죠. 뭡니까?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본받지 말고 할 때 본받지에 해당하는 원어는 쉬스케마티조입니다. 어떠한 것에 동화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 세대에 이 세대와 동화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같은 가치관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은 어떻게 새롭게 하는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10장은 가르쳐줍니다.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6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한번 가르쳐 줄까요? 마음을 새롭게 하려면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님께 복종해야 됩니다. 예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 말씀에 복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기록된 말씀인 성경과 선포된 말씀인 설교입니다.
마지막 셋째, 변화는 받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즉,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지난번에 성화에 관해 설명해 드릴 때 팀 체스터가 쓴 You Can Change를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중력과 같이 나에게 역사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바로 이런 식으로 나의 변화를 도와주셔서 변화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람입니까? 이 세대와 동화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능동태의 사람을 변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동화되지 않는다. 능동이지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한다. 수동입니까? 능동입니다. 이런 사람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에 동화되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는 사람에게 변화를 주신다. 그렇다면 이제는 아시겠지요? 나는 왜 변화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기쁨이 없는 것입니까? 이 세대에 동화가 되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하는데 하지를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늦지 않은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변화되지 않는 한 하나님을 믿는 기쁨은 없습니다. 믿음 생활은 기쁨으로 할 수 없습니다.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래야 기뻐집니다. 알곡이 돼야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아닙니다. 양이 돼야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염소는 아닙니다.